안녕하세요 여러분, 물고기장수입니다. 오늘은 칠월 팔일 금요일, 물때는 한물입니다. 어, 물때는 한물인데 오늘은 텅 비었습니다. 텅 비었어요. 어, 배가 두 척이 들어왔는데요. 총 백두 상자, 민어가 백 상자, 잡어가 두 상자 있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지금 보시면은 배가 뭐 거의 없는데요. 배 두 척 있고 민어와 서대, 상어, 그리고 간재미 어, 이렇게 조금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진짜 이렇게 조금밖에 없고요. <clears throat> 어, 배들도 지금 거의 안 나가 있는 상태라서 앞으로도 지금 다음 주에도 배가 있을지 모르겠어요. 지금 배가 없을 가능성도 높고요. 어, 민어가, 민어만 이렇게 잡아오셨고 오늘 뭐 다른 생선은 없네요. 어, 오늘 또 혹시 병어가, 병어와 갈치들이 있을지 기대하고 좀 나왔는데 오늘도 상품이 이렇게 생선이 조금밖에 없습니다. 지금 여름철에는 잡기도 힘들고 별로 나오지 않아서 이제 좀 없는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배가 들어왔고요. 어, 민어가 백상자라고 했는데 어, 실제로 백상자는 아니고 지금 뭐 백 마리나 될까 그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간재미 네 상자, 상어 한 상자, 뭐 하, 이렇게 있는데요. 지금 이제 오늘부터 이제 다시 또 이제 배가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정말 이제 선주분 말씀으로 그냥 듣기에 어, 흔히 말해서 이제 뭐 배 기름값도 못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. 이제 그만큼 이윤이 안 남는, 안 남는다는 그런 말씀이시겠죠. 이제 뭐 경매를 받아봐야 되겠지만은 어, 워낙 요새 기름값도 비싸고 임금도 비싸고 하기 때문에 배가 나가는데 상당히 돈이 많이 듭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오늘처럼 음, 말씀드린 것처럼 배 기름값도 못할 정도의 그런 상황이면 배들이 잘 나가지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칠월달 어, 여름 한 달은 또 상당히 배들이 그냥 그대로 정박해 있고 안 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칠월달은 어, 뜻하지 않게 뭐 이제 생선들이 많이 없어서 강제로 휴무를 하게 하는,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도 이제 다음 주엔 또 어떤 생선들이 나올지 또 한번 계속 지켜봐 볼 거고요. 어, 오늘 병어 같은 경우에 병어 갈치 지금 예약이 많으신, 많이 있으신데, 어, 저희가 오늘은 준비를 못 해드릴 것 같고, 어, 조만간 또 생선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, 어, 좋은 상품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또 금요일인데요. 어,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, 어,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즐거운 주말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즐-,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